뭔가 크게 화가 안 났어. 그냥 좀 애가 힘들구나, 그냥 묻어두려고 했어. 근데 그 댓글을 보는 순간 제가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버린 거예요. <laughs> 폭주하기 시작한 거지, 마음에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썰을 준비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일본 여행 갔다 왔거든요. 근데 제목 보고 들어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스레드에 제 욕이 써져 있는데 거기에 뭐 댓글이 한 삼백 개 정도가 있더라고요. 물론 그 글쓴이의 이제 대댓글도 있고 뭐 그래서 삼백 개인 것 같긴 한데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제가 여기 제 유튜브에 물론 이런 홈케어 컨텐츠는 항상 저의 개인 썰이 이렇게 막 들어가긴 했었는데 왜 제일 최근 썰을 얘기를 하느냐? 제가 이걸 알게 돼서 그 친구한테 연락을 했는데 일단 차단이 된 상태에서 연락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스레드에 들어가서 제가 대댓글에 댓글을 달았거든요. 근데 <laughs> 계정 차단돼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걔랑 뭔가 다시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아니고 사과를 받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 글, 오해 소지들이 다 있는 글 너무 억울해요. 제 욕뿐만이 아니라 저희 남편에 관련된 것도 있고 거의 한국인은 거지, 거지근성 심하다고 막 그런 글들이 너무 많길래 그래서 저는 그냥 K 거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laughs> 너무 짜증나서 그래? 그럼 나도 내 플랫폼에 올리겠어. <laughs> 난 이걸 해명을 해야 되겠어. 라는 생각으로 올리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안 올리려고 했거든요. 남편도 이 사람들은 너를 모르잖아. 그럼 그냥 신경 쓰지 마. 그냥 차단하고 손절해. 라고 얘기했지만 그 사람들은 모르지만 제가 알잖아요. <laughs> 당사자가 알잖아. 어, 지금 너무 개빡친다고요. 이 일이 있은 지가 지금 한 삼 일 지났거든요. 이 삼 일 중에 그 칠십이 시간이죠. 저는 삼십육 시간을 못 잤어요. 처음에는 제가 이 사실을 알았을 때 쿨하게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게 그라데이션 분노가 계속 생기고 너무, 아, 지금도 나 화나나 봐. 나 어느 정도 괜찮아졌다고 생각했거든. 이거 명치가 계속 부풀어 오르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도 발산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모공 각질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하, 어디부터 얘기를 해야 되나. 사건 발달은 그렇습니다. 친구가 일본에 산 지가 십팔 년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여행을 갈 때도 좀 불안했던 게, 그래도 십팔 년 정도 살았으면 한국 문화보다는 일본 문화에 더 익숙할 텐데 우리가 가도 될까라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 친구가 일 년에 한두 번씩 한국에 왔, 왔는, 오는데 그때 저랑 친구랑 이제 그 일본에 사는 친구랑 셋이 봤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아, 나중에 일본에서도 봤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작년엔가 타이밍이 안 맞아서 한국에 못 왔으나 그랬어요. 그리고 인스타 스토리 같은 거 보면 너무 우울해. 그래서 제가 우리 일본 가서 그 친구 만나고 오는 게 어떻겠냐, 너무 우울해 보인다 해가지고 넘어간 겁니다. <laughs> 그리고 그때 그 친구가 일본 오면 좁지만 우리 집에서 자고 가, 재워줄게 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비행기 티켓을 잡고 사월에 일본에 갔을 때도 친구네 집에서 묵는 걸로 되어 있었고 노파심에 가기 사, 오일 전에 계속 물어봤단 말이에요. 정말 가도 되냐고. 근데 아니 온다고 해가지고 그날 주말에 스케줄도 빼놨고 그랬다. 괜찮다, 와도 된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이렇게 좀 불안해하니까 같이 가는 친구도 물어봤나 봐요. 불편하면 호텔 잡겠다 이랬나 봐. 그리고 나서 일본에서 어쨌든 잘 놀았어. 그래서 아, 내가 괜히 괜한 걱정을 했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다녀와서 일이 터진 거죠. 더마토리 히알샷. 제가 너무 아팠었거든요, 며칠. 그래서 제가 죽을 뻔했어요. 근데 그 같이 일본 갔던 친구가 지수야 이거 봐봐 하면서 뭘 보내줬어. 댓글 삼백 개가 있는 어쨌든 제욕이었어요. <laughs> 무례하다, 염치없다, 거지근성이다 뿐만 아니라 진짜 거의 뭐 무개념이라는 식으로 써놨더라고요. 그 제가 이게 너무 열받아서 그 친구한테 대화를 요청했으나 차단당하고, 이제 스레드에서 아닌 사실을 바로 잡으려고 했으나 차단당하고 <laughs> 그래서 제가 제 인스타에 그거를 박을 수밖에 <laughs> 없었어. 원래 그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했거든요. 정말 똑같은 인간 되지 말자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야, 나는. 근데 누워서 핸드폰도 안 하고 여섯 시간 동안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이 사건을 현명하게 넘길 수 있을까? 어른답게 지혜롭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저는 어른이길 포기했습니다. <laughs> 전 어른이 될 수가 없어요. 내일 모레 불혹이지만 어른이 될 수가 없어, 나는. 차근차근 하나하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친구가 제일 열받았던 거는 저희의 무플랜 계획 때문이래요. 그리고 밥값도 있었는데 무플랜이라 저희가 원래 처음에 우리 그냥 아무 가볍게 가는 거야, 너 보러 가는 거야, 그냥 우리 에코백만 메고 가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던 이유가 이미 저도 도쿄 한번 가봤었고 같이 갔던 친구도 이미 도쿄를 갔어요. 그리고 얘는 지금 한 이 년 정도 일본을 되게 자주 가고 있어요. 일 년에 한 다섯, 여섯 번 가는 것 같아. 그래서 뭐 도쿄가 비싸다고 해서 그게 아니라 그냥 별로 로망이 없어. 그래서 진짜 그 친구 하나만 보고 가는 거고 그냥 그 동네에서 희희낙락 이렇게 있다가 느긋하게 비행기 타고 돌아오는 게 어, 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무플랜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계획이 없다고 하니까 자기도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고 맨날 일집 일집 이래서 도쿄에 많은 곳을 못 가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가게 된 게 긴자랑 우에노 공원이었습니다. 어, 되게 재밌게 놀았다고 생각을 했고, 그게 불평불만이었던 건지 뭐 자기가 다 번역해주고 뭐 공짜 투어했다, 공짜 가이드했다 뭐 이런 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무플랜이어서 정말 짜증났다, 자기가 계획 다 짰고 통역해주고 예약하고. 사실 저는 그냥 길거리에서 파는 타코야키나만 먹어도 재밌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친구는 아니었나 봐. 그리고 약간 방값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laughs> 뭐라고 썼냐면은 얘네들 아무래도 호텔비 아까워가지고 자기네 집에 묵는 것 같다 이렇게 썼거든요. 그게 진짜 좀 너무 열받았고, 그거 얘네들이 쓴 밥값 이만 엔 정도? 이, 이렇게 쓴 거예요. 근데 계산해보니까 이만 엔은 넘었어. 그리고 일단 그 뭔가 좀 냉정하게 얘기하자면 그 집의 퀄리티는 난 이만 엔이라고 생각하진 않아. 왜냐면 제가 딱 집에 들어갔을 때 뭐 여기는 물세가 비싸고 전기세가 비싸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딱 도착한 당일에 세수 손 발만 씻고 자고 그 다음에 머리 떡진 채로 그냥 나가고 마지막 날에 머리 감았어요. 그리고 둘째 날 저녁에 샤워만 빠르게 하고, 왜냐면은 샤워랑 머리랑 같이 감으면은 되게 시간이 길어지잖아. 그래서 샤워도 그냥 물로만 착 하고 수건도 첫날에 한 장 쓴 거를 삼 일까지 쓰고 그리고 몸수건 한 장 받았어요. 물론 친구가 더 준다고 했는데 아 괜히 늘리지 말라고, 세탁물 늘리지 말라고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일본에서 지갑을 잃어버렸거든요. <laughs> 네, 이게 진짜 너무 어이가 없긴 한데 오늘 같은 제 기분과 딱 어울리는 <laughs> 리드샷 오백을 쓰겠습니다. 아, 칠백 있는데 칠백 쓸까? 아니야, 일단 오백 갖고 왔으니까 오백 쓸게요. 제가 일본에 세 시에 도착했는데 친구가 일중이어가지고 저녁 늦게 끝난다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늦게 끝나긴 했어. 왜냐면 열 시에 만났거든요. 아홉 시 삼십 분에 끝나서 만나는데 일단 열 시였어요. 근데 이제 중간에 핸드폰이 꺼져가지고 제가 친구를 찾으러 다녔어. 겨우겨우 만났어. 그리고 열 시에 만나서 맥주 한잔 하고 나온 게 열한 시 반 정도였고, 지갑을 잃어버렸다는 걸 알았을 때 이제 나는 왠지 마지막에 있었던 스타벅스 화장실에 있었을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그 스타벅스 가보자. 그 경로 그대로. 근데 스타벅스가 문이 닫혔으니까 거기 바로 앞에 파출소가 있는 거야. 그래서 파출소에 가자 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친구가 번역해주고 뭐 수속 밟고 있었고 다 마치고 나오려고 하는 상태에서 스타벅스 직원이 내 지갑을 딱 들고 나타난 거예요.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한국말 나오고 아리가또가 왜 생각이 안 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 우리 너무 좋은 추억 쌓았다 이렇게 생각했어. 그리고 친구가 너무 걱정하니까 제가 걱정하지 마라, 지갑 걱정하지 말라고, 어차피 카드야 다 취소하면 되고 뭐 지갑이야 다시 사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제 그거를 뭐라고 했냐면 자정 다 돼서 지갑 찾으러 다니고, 그러니까 글만 보면은 무슨 하루 종일 지갑 찾으러 다닌 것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파출소 수속 밟고 있을 때 나는 너무 재밌다고 스토리 올리고 있었대요. 인스타 스토리 올리고 있었대. 근데 저는 핸드폰 꺼져 있었기 때문에 스토리를 올릴 수가 없었어요. 아니 그런 상황에서 스토리 올리면은 이거 좀 이상한 사람 아니야? 그냥 어쨌든 아다르고 어다르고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엠에스지를 쳐가지고 나를 완전 이상한 사람을 만들어놨더라고. 그리고 제가 어쨌든 다섯 시간? 여섯 시, 아니 다섯 시간이 아니야. 한 여섯 시간 반 정도 기다렸잖아요. 내가 징징거렸다는 거야. 많이 기다렸다고. 근데 저는 징징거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육아 탈출해서 혼자 있어도 너무 좋다. 걸어만 다녀도 너무 좋다. 막 이러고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가 전기 민영화잖아요. 배터리를 찾을 수 있는 데가 없어가지고 거기 스타벅스랑 스타벅스 다 들릴 수 있었고 그 편의점도 막 다 구경하면서 다녔고 약간 뭔가 보물찾기 하듯이 되게 신났었단 말이야. 근데 그 얘기를 이제 막 했어. 야, 나 여기 이 동네 다 알 것 같아. 막, 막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징징거렸다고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뭐 정남이 떨어져서 손절? 이렇게 써놨더라고. 그 글이 삭제되기 전에 저랑 팔 년 정도를 같이 살았던 동생이 있어요. 보내줬더니 내가 언니를 아는데 이런 사람 절대 아닌데 이 왜 소설 쓰고 앉아있냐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아, 아프지도 않다 씨. <laughs> 나 근데 뭐 발랐는지 까먹은 것 같아. 나 뭐 발랐지? 어, 이거 하고 이거 하고 <laughs> 이거 까먹었어요. 원싱 제품입니다. 어성 초추추물. 그리고 거기서 식탁 얘기가 나오거든요. 거기 식탁을 저희가 어지럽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미 갔을 때 되게 지저분했어요. 본인 물건들로. 막 노트북이랑 되게 잡다한 게 엄청 많았어. 그래서 저희 막 제 옷이나 뭐 에코백이나 화장품 이런 거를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그 식탁에는 저 칫솔 세트 있잖아요. 그거 하나 딱 놓고 제 에, 에코백이랑 가디건 같은 거는 다 식탁 바닥에 놨단 말이에요. 화장도 그냥 앉아서 하고. 아니 뭘 어지럽게 한 건지 모르겠어. 원래 어지러웠는데 뭘 어지럽게 했다는 건지 모르겠다고요. 아, 그리고 저희 남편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사실 저는 일 박 이 일로 갔다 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남편이 아, 그렇게 가면 뭐하러 가. 어, 비행기 값도 아까운데 오랜만에 친구도 보는 거니까 좀 편하게 있다 와. 뭐 이 박 삼 일이나 삼 박 사 일 있다 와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친한 친구면은 뭐 잠만 자는 건데 물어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그렇게 써서 약간 남편이 무례하고 좀 거지근성 있는 것 같다라고도 하고, 그리고 남편에 대한 얘기가 두 가지가 있는데 나머지 이야기가 남편도 오고 싶어 했다는 듯한 댓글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오고 싶다가 아니라 제가 한국에서 그 친구를 봤었을 때 너무 텐션이 좋고 밝으니까 뭐 지수야 우리 나중에 일본 가게 되면 여행 가면은 친구네 집에 신세 질 수 있어? 이래가지고 제가 아 아니야. 어 그건 좀 아니야 이랬거든요. 민폐라고 개 오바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를 친구한테 썰처럼 얘기를 했어요. 근데 마치 댓글에는 남편도 오려고 했다 이런 느낌으로 썼더라고요. 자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남편도 데리고 오려고 했다 이런 식으로 써서 저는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까지 찍고 있네요. 그리고 댓글 중에 뭐 신세를 이렇게 막 많이 진 것처럼 얘기를 해놓고 뭐 선물은 한국기? 이런 식으로 쓴 다른 분의 댓글에 대댓글로 그 친구가 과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과자 샀는데 뭐 자기는 과자 안 먹는다, 안 먹겠다는데 꾸역꾸역 과자를 사와가지고 약간 그런 내용이 있었어. 근데 과자를 사온 게 아니라 물론 과자도 있었지만 저는 화장품이랑 다이어트 식품, 그러니까 뭐 꼬박꼬박 같이 한 끼 먹을 수 있는 쉐이크 있잖아요. 쉐이크랑 젤리, 그리고 메디힐 마스크팩 열 개, 마데카소사이드 들어있는 거, 모델링 팩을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줬던 것 같아요. 토리든 거랑 메디힐 모델링 팩 그렇게 해서 줬고, 그리고 같이 간 친구는 과자랑, 근데 이것도 과자도 싼 과자가 아니야. 그 올리브영에서 파는 좀 비싼 과자 있잖아. 그거란 말이야. 그거랑 그리고 걔도 유튜브를 한다고 편집 잘하라고 이제 마우스 패드를 준 거예요. 그리고 일본이 집이 되게 약하게 지어져서 춥더라고요. 그래서 실내화, 실내화랑 이걸 다 담은 한정 푸바오 쇼핑백, <laughs> 에버랜드에서 직접 산, 그렇게 해서 준 거야. 근데 딸랑 과자만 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댓글 중에 선심 쓰듯 푸딩 너 먹어라는 어쨌든 그런 댓글이 있거든요. 내가 선심 쓰듯이 야 냉장고에 있으니까 푸딩 너 먹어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고 막 약간 그런 댓글이 있어. 근데 그게 아니고 마지막 날에 짐을 바리바리 싸서 나왔어. 인도까지 나오고 사거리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때 푸딩이 생각나는 거예요. 아, 아 어떡해. 아 땡땡아, 아 너 그냥 그거 심심할 때 먹어. 약간 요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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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기분 나쁠 일인가? 어? 그럼 제발 드셔줍시오 이래야 됐었나 내가? 어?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뭔가 본인이 정말 화났던 건 우리가 플랜이 없었던 게 정말 화가 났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그 전부터 화가 좀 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오는 게 싫었던 것 같아. 근데 왜 오케이 한 건지 모르겠어. 이미 백십 일? 백이십, 백이십 일 정도의 시간이 있었거든요. 언제든지 아, 내가 일 때문에 너무 바빠서 그러는데 집은 힘들 것 같아 라고 얘기해줬으면은 언제든지 기회가 있었어. 근데 그거를 왜 얘기 안 하고 그렇게 뒷담화를 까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는 제가 이렇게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어떤 사람이 댓글로 이거 문화 차이 아니야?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친하면은 집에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렇게 이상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일본은 가족 아니면은 집에서 잘 재워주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바이오핸스 엑소토닝 사오이 Radiance 파우더. 근데 저도 그 댓글을 읽으면서 아, 친구가 이제 일본에서 십팔 년 동안 살아서 나와 이렇게 문화적인 차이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댓글을 본 거지. 문화 차이 아니라는 댓글을 봤는데 거기 대댓글에 그 친구가 뭐라고 썼냐면 아니야, 문화 차이 아니고 얘들은 예의도 없고 염치도 없는 거야, 이렇게 썼더라고요. 제가 거기서 눈이 돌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대화를 시도하려 했으나 안 돼. <laughs> 연락이 안 돼. 그래가지고 일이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썰을 내가 들고 왔죠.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인구가 많잖아요? 이 사람들이 다 다른 성격이라고만 생각, 그냥 문화를 생각을 못했어. 아, 근데 이건 문화, 하, 이것, 하, 근데 후기가 많긴 많았단 말이에요. 워홀 간 친구들이나 이제 일본 지인들이 있는 분들이 후기가 많긴 했었는데 사람들이 모두가 성격이 다 똑같진 않잖아요. 그래서 아예 그냥 네가 좀 운이 나빴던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laughs> 이게 그들의 문화였던 것인가. 근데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해요. 본인들의 돌려 말하기를 이해해달라고 할 수가 없는 게 그렇게 따지면은 왜 상대방이 배려, 나도 내 나름대로 배려한 거잖아? 어? 수건 어, 다섯 여섯 장 안 쓰고 어, 나름 되게 조심조심했거든요? 뭘 크게 어지른 게 없어. 물론 나의 주관적인 생각이긴 한데 왜 지들만 이해해달라고 하는 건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친구가 처음에는 캡처를 좀 보내줬거든요. 근데 그걸로만 봤었을 때는 뭔가 크게 화가 안 났어. 그냥 좀 애가 힘들구나, 그냥 묻어두려고 했어. 근데 그 댓글을 보는 순간 제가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버린 거예요. <laughs> 폭주하기 시작한 거지, 마음에서. 어느 정도였냐면은 저는 그렇게 크게 스트레스를 안 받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딱 자려고 누웠는데 명치가 너무 이렇게 막 계속 부푸는 거예요. 열받았나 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든 풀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나는 이게 출발하기 전에 그 저의 초기 뭔가 좀 불안했었어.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 근데 챗지피티가 친구가 십팔 년 정도를 일본에서 살았는데 어, 그렇다면은 <laughs> 내가 그 집에서 자는 게 실내냐 민폐냐 약간 이런 걸 물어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챗지피티가 이제 약간 신뢰일 수도 있겠다 했는데, 아, 근데 친구가 먼저 재워준다고 했다 그랬더니 어, 그렇다면 친구도 너와의 관계를 좋게 생각하는 것 같다. 그리고 이번 여행이 너에게 되게 중요한 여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왜냐면은 이번 여행으로 그 친구와 나와의 관계를 알 수 <laughs> 있게 되는 계기가 된다. 이렇게 챗지피티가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챗지피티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미래까지 예언을 한 것 같아. 어마무시한 놈이죠. 어, 제가 여행을 가기 전에 저는 제가 예민한 줄 알았어요. 근데 이미 그 친구는 나한테 싫은 티를 많이 냈었는데 내가 너무 눈치 없이 행동했던 건가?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진짜 나 가도 되냐고 몇 번이나 물어봤, 몇 번은 아니고 두 번 정도를 사, 오일 전에 물어봤었을 때. 왜 그랬을까요? 내일 중요한 행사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디바이스를 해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랬던 적이 있나요? <laughs> 사실 저는 이렇게 지인들로 구설수가 크게 없는 편이에요. 인맥으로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이 없었거든요. 그 원래도 스트레스가 좀 많이, 없-, 그게 좀 평탄한 삶을 좀 살았던 것 같은데 아닌가? 근데 지금도 제가 스트레스 안 받는다고 생각하는데 무의식 중에 빡이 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좀 더 소름인 게 그 댓글들이 거의 해시태그가 도쿄 외노자, 외노자거든요. 그럼 거기에서 사는 사람들이 많이 봤다는 거 아니야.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옹호하면서 맞다 맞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게 저는 조금 더 무서웠어요. 한국 애들은 염치 없고 무례하다라는 식으로 얘기했던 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인스타그램의 피드에 남겼을 때 좀 인상 깊은 댓글이 있었는데, 친군데 염치 좀 없고 무례하면, 아니 민폐면 좀 어떠냐고, 자기였으면은 밤새 수다 떨어도 너무 재밌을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일본이 비싼 게 너무 많고 그거에 비해서 이제 월급은 안 따라주고 이러니까 그런 일본의 정책이나 문화가 그 사람들을 그렇게 만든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laughs> 아니면 그게 사회적인 원래 분위기였던 건지 모르겠어요. 크림은 셀라피 크림을 써주겠습니다. 셀라피 에이 리페어 크림이고요. 이 제품은 메디큐브 제품입니다. 피부가 지금 너무 안 좋습니다. 컨디션이 좋아야 되는데 이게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거를 날이 가면 갈수록 느끼거든요. 이런 거에 진짜 에너지 감정 소비하고 싶지 않거든요. 어떻게 만나게 된 친구냐면은 중학교 때 친했던 친구예요. 같이 좋아하는 가수도 같아가지고 팬클럽 활동도 같이 했었고, 막 서로, 응, 서로는 아니다. 걔가 저희 집에도 몇 번 놀러 왔던 적이 있었고, 너무 어렸을 적 기억에서 자주 놀러 왔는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근데 원래 저는 친한 친구를 집에 되게 자주 부르거든요. 어, 우리 집에 놀러 와! 이러면서 짜장면도 먹고 라면도 끓여 먹고, 아 따가. 그리고 그 친구랑 예전에 가요전에도 참여했던 적도 있었고 춤추는 것도 좋아해서 같이 춤도 치고, 추고 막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고등학교 때 연락이 안 되고 저는 그 친구를 계속 찾고 있었는데 알 길이 없는 거예요. 그때는 핸드폰이 없으면 연락이 되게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학교가 찢어지니까 연락하기가 힘들었어서 나중에 싸이월드랑 페이스북이 생겨도 연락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알고 보니까 일본 애가 있었더라고요. 시간이 흘러 흘러 한 오 년 전에 그 친구가 제 유튜브를 보고 어, 너 지수 아니야? 이러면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렇게 해서 다시 재회해가지고 저는 좀 너무 소중했던 친구여서 너무 꿈 같았거든요, 진짜. 근데 너무 실망스러운 추억으로 마무리가 됐죠. 아, 맞다. 나 <laughs> 리들샷 했는데 <laughs> 원래 리들샷 했을 때 하면 안 돼요. 어, 꺼야 되겠다. 아, 어쩐지. <laughs> 갑자기 리들샷이 파바박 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어, 정신이 없어. 아, 다시 펴바르겠습니다. 음. 아, 근데 원래 그들의 문화라고 생각을 하기에는 이 사람이 알게 됐을 때 이거 너무 좀 아닌 거 아닌가. 문화라기보다는 제 생각엔 이건 진짜 못된 것 같아요. 내가 민폐를 줬다면 정말 사과한다. <laughs> 미안하다. 무계획 플랜 짜서 미안하다. 근데 그 나머지 난 다 모르겠다. 이 영상을 그 친구가 봤으면 하는 게 아니라 그 댓글 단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억울한 게 제일 싫은 사람이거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떻게 오늘은 화장품 설명도 없이 제가 알러지 없이 자극 없이 찐으로 쓰는 제품을 들고 왔는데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고 몸이 안 좋고 정신이 안 좋을 때는 어, 좀 진정 위주로 쓰게 되더라고요. 평상시에도 자주 쓰, 완전 그냥 데일리 케어템이니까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재밌으셨다면 여러분 행복하세요. 좋아요, 구독 뭐 이런 거, 이런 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그냥 행복하세요. 진짜 가내 평안하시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